번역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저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저는 그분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분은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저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간밤에도 편히 쉬게 해주시고 새벽에 기도하는 자리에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저희들 마음 중심으로 주님을 경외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구십오 장입니다. <clears throat> 찬송가 삼백구십오 장입니다. 자비하신 예수여, 내가 사람 가운데 의지하리 없으니 슬픈 자가 됩니다. 마음 심히 어두니 밝게 하여 주소서. 나를 보호하시고 항상 인도하소서. 죄를 지은 까닭에 나의 마음이 고나니 용서하여 주시고 쉬게 하여 주소서. 천국 가고 싶으나 나의 공로 없으니 예수 공로 힘입어 천국 가게 하소서. 허락하심 이루어 사랑 항상 있도다. 모두 이루어 주심을 나는 믿사옵니다. 구주 밖에 누구를 달리 찾아보리요. 복과 영생 예수님 더 원할 것 없도다. 거룩하신 구주여 피로 날 사셨으니 어찌 감사하온지 말로 할 수 없도다. 주의 귀한 형상을 나도 입게 하시고 하늘나라 가서도 사랑하게 하소서. 아멘. 오늘 말씀은 창세기 사십오 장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사십오 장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요셉이 시종하는 자들 앞에서 그 정을 억제하지 못하여 소리질러 모든 사람을 자기에게서 물러가라 하고 그 형제들에게 자기를 알리니 그때에 그와 함께한 다른 사람이 없었더라. 요셉이 큰 소리로 우니 애굽 사람에게 들리며 바로의 궁중에 들리더라.
요셉이 그 형들에게 이르되 나는 요셉이라. 내 아버지께서 아직 살아 계시니이까. 형들이 그 앞에서 놀라서 대답하지 못하더라. 요셉이 형들에게 이르되 내게로 가까이 오소서. 그들이 가까이 가니 이르되 나는 당신들의 아우 요셉이니 당신들이 애굽에 판 자라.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이 땅에 이 년 동안 흉년이 들었으나 아직 오 년은 밭갈이도 못하고 추수도 못할지라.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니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 나를 바로에게 아버지로 삼으시고 그 온 집의 주로 삼으시며 애굽 온 땅의 통치자로 삼으셨나이다. 당신들은 속히 아버지께로 올라가서 아뢰기를 아버지의 아들 요셉의 말에 하나님이 나를 애굽 전국의 주로 세우셨으니 지체 말고 내게로 내려오사 아버지의 아들들과 아버지의 손자들과 아버지의 양과 소와 모든 소유가 고센 땅에 머물며 나와 가깝게 하소서. 흉년이 아직 다섯 해가 있으니 내가 거기서 아버지를 봉양하리이다. 아버지와 아버지의 가족과 아버지께 속한 모든 사람에게 부족함이 없도록 하겠나이다 하더라고 전하소서. 당신들의 눈과 내 아우 베냐민의 눈이 보는 바 당신들에게 이 말을 하는 것은 내 입이라. 당신들은 내가 애굽에서 누리는 영화와 당신들이 본 모든 것을 다 내 아버지께 아뢰고 속히 모시고 내려오소서 하며 자기 아우 베냐민의 목을 안고 우니 베냐민도 요셉의 목을 안고 우니라. 요셉이 또 형들과 입맞추며 안고 우니 형들이 그제서야 요셉과 말하니라. 아멘.
드디어 요셉이 자기 정체를 밝혔습니다. 그 전에 이 형들하고 야곱, 형들이 야곱에게 왔다 갔다 하는 동안 계속 밀고 당기고 사람 애간장 타게 만든 것은 이 형들이 요셉은 잊었다 치더라도 형들이 야곱과 형들이 베냐민과 한 가족이라는 그 사실을 이제 깨닫고 고백하고 이걸 원했는데 그걸 얘기를 안 하고 안 하고 있다가 마지막에 유다가 이거 베냐민 안 데리고 올라가면 우리 아버지 죽어요. 우리는 다 형제예요. 그래가지고 이 유다가 차라리 나를 베냐민 대신에 나를 종으로 삼으시오 라고 한 그것 때문에 그 베냐민을 아버지께 보내고 내가 차라리 종이 되겠습니다라는 그것 때문에 요셉이 드디어 마음이 뜨거워지고 이 형들이 나와 같은 마음이 되었구나 그걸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 형제들에게 자기를 알리게 된 거죠. 큰 소리로 울었다 그랬습니다. 큰 소리로 울었다. 이 요셉이 지금 팔려온 게 십칠 세 때 팔려와가지고 삼십 세 때 총리가 되고 그러면 십삼 년이죠. 십삼 년 그리고 지금 이 년 동안 흉년이 들었고 그 이전에 십칠 세 때에도 이미 형들에게 미움을 받고 이랬던 모든 세월 형들이 팔아넘기고 자기가 이집트에서 고생한 세월, 이집트에서 아무리 경호대장의 집에서 자기가 모든 일을 관장하는 사람이었다 한들 그 생활이 편했겠습니까? 많은 일들을 처리하느라 바빴을 겁니다. 그리고 종들을 다스려야 되고 때에 따라 양식을 나눠줬어야 되고 그 많은 일들을 하는 가운데 어디 친척이 있습니까? 그냥 종살이로 지금 말도 안 통하는 나라에 와가지고 이방 사람들 말도 안 통하는 그 종들을 다스리느라 고생을 많이 했을 겁니다. 몇 년 동안, 최소한 십오 년 동안 그 고생을 하는 그 기간 동안 요셉이 마음이 편했겠습니까? 요셉이 그 중간에 이제 형들의 고백 중에 나오는 게 보면 팔지 말아달라고 사정사정 했던 것도 나오고, 또 요셉의 마음이 아무리 하나님과 동행했다 할지라도 야, 내가 왜 이 고생을 하게 됐지? 그 생각 한 번도 안 했겠습니까? 내가 왜 이 고생을 했겠지? 형, 형들이 나를 미워했지? 형들이 나를 미워했는데 형들이 나를 죽이려고 하기도 하고 나를 우물 안에 빠뜨렸다가 팔아먹고 그렇게까지 했는데 왜 형들이 나를 팔았을까? 왜 내가 이 고생을 하면서도 이 목숨을 붙여 가지고 있을까? 하나님은 왜 나에게 침묵하시는 걸까? 그런, 그런 많은 의문과 질문들 속에서 괴로워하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오 절에 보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라고 답을 찾았다라는 걸 알려줍니다. 형들은 모를지라도, 형들은 아무 생각 없이 팔았을지라도 여기에 보내셔서 여기에서 나를 이 자리까지 오르게 하고 꿈을 이루어 주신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신 것을 내가 지금 알고 있습니다. 형들이 나를 팔았다는 건 아무 의미 없고 그것이 결국은 하나님의 의로운 일에 쓰였습니다. 왜 내가 이 십오 년 동안 고생을 했는지 나는 답을 찾았습니다. 라고 형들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리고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 이게 지금 하나님께서 지난 과거의 일만 보여주신 것이 아니라 이제 이 열두 명의 형제가 각각 지파를 이루고 큰 무리를 이루고, 그래서 이집트에서 큰 무리를 장정만 육십만 명이 되는 큰 민족을 이루고, 그리고 이 후손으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큰 구원, 큰 구원, 그리고 당신들의 후손, 그리고 또한 이 후손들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교회를 이루실, 이것까지도 의미하는 이 모든 일들, 하나님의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 그 앞의 일까지도 하나님께서는 이제 요셉을 통해 알려주시고 위로하셨던 것으로 보입니다. 왜 내가 이 팔려와가지고 이 고생을 했는지, 그리고 이 고생에 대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요셉은 답을 찾았습니다. 형들은 아직 어안이 벙벙하죠.
그 머리를 조아리고 지금 내 애간장을 태우게 만들고 그렇게 했던 이집트 총리가 우리들의 생사 여탈권을 쥐었던 이집트의 총리가 우리가 팔아먹었던 그 동생인 줄을 반신반의하면서 얘기를 하고는 있지만, 야, 이거 지금 어쩌면 우리에게 진짜 큰일이 날 수도 있겠다. 막 이러면 생각이 복잡할 겁니다. 왜냐하면 지은 죄가 있으니까. 우리 속담에도 있지 않습니까? 도둑이 제 발 저린다고. 도둑이 자기 발이 저리는 거죠. 왜? 지은 죄가 있으니까. 그래가지고 지금 형들은 정신이 없는 가운데 있는데 요셉은 자기가 하나님께서 이 큰 수레바퀴를 돌리는 곳에 내가 여기에 쓰임을 받았고 형들이 팔아먹은 그 사건도 이 자리에 한 벽돌에 지나지 않는다고 정돈을 해버렸습니다. 그래서 요셉은 아마도 그 답을 찾았을 때에 자기를 팔았던 형들에 대한 미움과 원망 이런 것들도 아마 다 해소가 되었을 겁니다. 아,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계셨구나. 하나님께서 이 자리에 보내시려고 형들이 안 팔았으면 그냥 나 혼자라도 길을 나서서 지금 이까지 오게 만들었겠구나 라는 것을 다 알게 되면서 형들에 대한 미움 하나도 없어진 겁니다. 어떤 경우에는 우리가 옛날에 있었던 일들을 갑자기 생각나든지 곱씹게 되면 그 가운데 그 사람에 대한 감정이 다시 복받쳐 오르고 다시 미워지고 다시 원망이 드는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나 그런 일들이 요셉에게는 지나가 버린 것이죠. 왜? 하나님께서 놀라운 계획을 이루는 걸 보니까. 그래서 이렇게 이제 형제의 화해하는 장면이 나오고, 그리고 요셉은 형들 모두에게 입맞추고 껴안고 우는 그야말로 이산가족 상봉이 이루어졌습니다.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하나님 앞에 제물을 드리려거든 제물을 드리려다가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생각나거든 제물을 제단 앞에 두고 가서 형제와 화해한 다음에 제물을 드려라. 그래야 하나님께서 받으신다. 주기도문에서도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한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옵시고 그런 기도를 합니다.
이 형들과의 관계 속에서 어쩌면 복수의 칼날을 그냥 십몇 년을 갈 수도 있지만 그 가운데 나에게 이렇게 이런 일을 당하게 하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초점이 형들에게 갔다면 십오 년 동안 복수의 칼을 갈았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나에게 이런 일을 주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하나님께 초점이 가니까 원망이고 불평이고 다 하나님의 앞에서 어, 하나님께 짐을 다 내려놓게 되고 결국은 요셉의 마음이 편해진 거죠. 자기 마음이 편해진 거죠. 하나님의 뜻이 우리를 향하여 악한 것, 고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은 의롭고 선한 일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 하나님의 뜻 안에서 형들과 먼저 화해가 되었고, 근데 이게 거꾸로 되면 순서가 복잡해집니다. 유다가, 유다가 아, 하나님께서 니를 이렇게 보냈네. 아이고, 우리가 잘 팔았네. 이렇게 하면 요셉의 마음속에 분노가 다시 일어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순서가 이렇게 상한 영혼에 대한 하나님의 위로, 이것이 먼저 있으니 이 형제들이 아름다운 이산가족 상봉이 된 거죠. 나에게 지은 죄를 용서한 것이 된 것이죠. 제물을 제단에 두고 형제와 화목한 것이 된 것이죠. 그래서 요셉은 이 오랜 세월 고생 끝에 하나님께서 보내신 뜻을 이해하고 또 형들과의 기쁜 만남, 결국은 자기 자신이 행복해지고 자기 자신이 기뻐지는 그 결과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의 삶에 대해서도 큰 뜻을 가지고 계시고 큰 구원을 이루기를 원하십니다. 비록 내가 보기에는 소소하고 내가 보기에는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일지라도 내 마음속의 초점을 형들에게가 아니라 하나님께 맞출 때에, 그 구원에 맞출 때에 분명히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로하시고 행복해 하시고 또한 그 구원을 이제 하나님의 때에 이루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께서 저희들 가운데서 화평을 이루기를 원하시고 용서를 이루기를 원하시오니 저희들의 삶에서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런 마음들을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